안녕하세요. 승현샘의 키네마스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클립 그래픽 효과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클립 그래픽이란 미디어에서 불러온 영상의 시각적 효과를 예술적으로 표현한 영상 기술인데요. 함께 해보실까요? 저는 경복궁 경회루에서 촬영한 영상 3개를 불러왔습니다. 자, 경회루 사진에 클립을 터치하여 속성창이 열리면 속성창에서 클립 그래픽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속성창에 클립 그래픽 효과가 여러가지 나열되어 있죠. 자, 이 중에서 하나하나 효과를 자신의 영상에 적용해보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효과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노랗게 물든 나무가 멋진 경회루 사진의 영상에는 여기 여행 및 활동에서 세 번째 여행 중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자 기차가 달려가면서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라고 뜨지요. 자, 텍스트 입력하는 난에 글자를 자신이 원하는 글자를 쓰면 되는데요. 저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메모장에 써서 복사해 왔어요. 이걸 붙여넣기를 하고 보면 조선의 법궁인 경복궁의 경회루입니다 라고 써서 복사를 해왔죠. 자, 이걸 붙여넣고 이제 폰트를 선택하시면 한국어 폰트에 맞는 폰트를 선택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저는 삼립호빵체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터치해서 저장을 해주시고 확인을 터치하고 나오면 이렇게 기차에 조선의 법궁인 경복궁의 경회루입니다 라고 싣고 기차가 달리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기를 터치해서 나오시고 또 나오기를 터치해서 나오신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으로 갈게요. 두 번째 영상은 클립 그래픽을 터치하셔서 효과가 나오면 이 중에서 저는 감상적을 선택하겠습니다. 감상적 효과에서 고요한 액센트를 터치하니까 상하로 흐르는 구름이 경복궁 경회루의 멋진 기와집을 운치 있게 강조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기를 터치해서 나오신 다음에 이번에는 세 번째 영상을 터치를 하시고 클립 그래픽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행 및 활동에서 첫 번째 여행 액센트를 선택했더니 작은 비행기가 경회루 연못 위를 빠르게 날아가는 게 보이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여기를 선택할까요? 자, 선택하고 나와주시고 빈 곳을 터치해서 나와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적용한 그 클립그래픽 효과를 올바르게 선택해서 멋지게 진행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왼편 메뉴 상자에서 밑에서 두 번째 playhead를 맨 앞으로 버튼을 꾹 눌러준 다음에 playhead가 맨 앞으로 왔어요. 이제 미리 보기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네, 조선의 법궁인 경복궁의 경회루입니다 라고 쓴 기차가 경회루 앞을 지나가고 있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상하로 흐르는 구름들이 경회루 기와집을 아주 멋지게 운치 있게 강조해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자, 세 번째는 작은 비행기가 경회루 연못을 빠르게 날아가고 있죠. 네, 이것도 좋고요. 네, 이렇게 해서 클립그래픽 효과를 살펴보았는데요. 왼편 이 전체 화면을 터치해서 왼편 위에 X표가 나타나면 X표를 터치해서 닫아주시고 그럼 기본 화면이 열렸죠. 그러면 편집 툴 위에 동영상 만들기라는 그 화살표가 있어요. 이 동영상 만들기 버튼을 터치해서 내보내기를 해주신 다음에 동영상으로 저장해 주시면 내 저기 갤러리에 저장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클립그래픽 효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